내가 하지 못한 일을 대신해줘 고맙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광화문 교보문고 개점식에 참석해 한 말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 당시 IMF 관계자는 우연히 교보문고에 들렀다가 서점에서 책 읽는 젊은이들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나라는 분명히 다시 일어난다. 서울 노른자 땅에 대형 서점을 지은 교보생명 신용호 회장의 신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교보문고 5대 운영지침이 있습니다. 모든 고객에게 친절하고 초등학생에게도 반드시 존댓말을 쓸 것. 책을 한 곳에 오래 서서 읽더라도 절대 말리지 말 것. 책을 이것저것 빼보기만 하고 사지 않더라도 눈총 주지 말 것. 책을 앉아서 노트에 베끼더라도 말리지 말 것. 책을 훔쳐가더라도 도둑 취급하여 절대 망신 주지 말고 타이를 것. 신용호 회장은 직원들에게 책도둑은 도둑이 아니다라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하네요. 신용호 회장은 세계 최초 교육보험을 포함한 대한교육보험, 지금의 교보생명을 만들었습니다. 신 회장은 개업사에서 이런 말을 했는데요. 25년 이내 서울에서 제일 좋은 자리에 제일 좋은 사옥을 짓겠습니다. 개업사는 현실이 되었고 서울 종로 1번지에 교보문고가 자리 잡게 됐는데요. 서점은 돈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주변 반대가 많았지만 신 회장은 굳건했습니다. 대한민국 제1의 목에 청소년을 위한 멍석을 깔아줍시다. 와서 사람을 만나고 책을 만나고 이들이 나라의 경쟁력이 되는 것입니다. 신 회장이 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일화는 더 있습니다. IMF 시절 교보생명은 구조조정 대신 신입사원을 확대 채용했습니다. 광화문 교보문고에 걸린 글판에 감성적인 글귀가 새겨진 것도 IMF부터인데요. 기업 홍보보다 시민들에게 위안을 주자는 신 회장의 아이디어였습니다.